네, 안녕하십니까. 주니온TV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부끄럽네. 아이, 이런 거 어떻게 하나 몰라. 아이. 어, 지금 주니온TV 구독자가 백팔십 명을 돌파했습니다. 제 학, 제 과목 수강생이 약 백팔십 명 정도 되는데, 어, 백팔십 명이 넘었다는 거는 이제, 음, 제 과목 수강하는 학생들 이외에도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이 좀 생긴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이렇게 저 주니온TV 구독자 여러분과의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 저거, 주니온TV 유튜브 채널 만드느라고 강의 소홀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비판이 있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개문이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아, 너무, 너무, 너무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신경 많이 쓰느라고. 하지만 강의도 양질의 강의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어, 이, 제가 원래 이게 이제 그 온라인 비대면 강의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 주간 강의하는데 조금 더 길어질 거라고 예측도 됐었고, 그래, 그 이제 요즘 뭐 온라인 강의 워낙 여러분들 인강 세대이기 때문에 또 일타 강사들 강의 듣고 공부를 해갖고, 그리고 이제 관련된 그 뭐 무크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온라인 강의 해가지고 이 주가 됐든 삼 주가 됐든 뭐 학생들이 이거 보고 공부하겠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냥 출석 체크만 하고 <clears throat> 인강은 뭐 다른 데서 듣고 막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이왕 할 거면 좀 진지하게 해보자 해서 아예 이제 유튜브 문법에, 인강 문법, 유튜브 문법에 맞게 이제 시작하자 이렇게 이제 해서 제일 먼저 한 게 이제 프로필 사진을 만들자라고 해서 어, 우리 따님께 어, 거금 만 원을 투자해서 <laughs> 노동 착취에 가까운, 제가 돈 많이 벌면 나중에 좀 더 벌어주도록 해요. 그래서 이 프로필 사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만 원 더 주고 날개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음, 감사하게도 어, 들어오자마자 좋아요 눌렀습니다 라는 분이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시작하기도 전에 눌렀습니다. 이런 이제 음, 저를 좀 지지해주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게 역시 이제 온라인 랜선 세상이 참 좋은 게 어, 팬입니다. 배준영 교수님 김밥 한 줄 남기고 갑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이 친구 군대 간 친구거든요. 동아 잘 있나? <laughs> 작년에 수업 듣고 군대 간 학생인데 댓글 달았어요. 걱정돼가지고 어, 이거 남겨도 되냐 이렇게 물었는데 어, 된답니다. 어, 요즘 군대 너무 좋아진 거 아닌가? <laughs> 아닙니다. 네. 군대 어, 더 좋아져야 됩니다. 군인 여러분 파이팅! 어, 그래도 뭐 음, 반가운 이름도 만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아 크크크 교수님 짱이에요. 저는 오늘부터 교수님 일 호 팬이랍니다. 팬클럽 생겼습니다. 민지야 고마워. 하트. 음, 그리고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주니온TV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어, 이, 이, 이 부분은 제가 모르는 분인데 누군지 어, 사랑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사랑까지는 어, 스스로니까 안 되고요. 그래가지고 관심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님 덕분에 항상 즐겁게 강의 영상 시청하고 있습니다. 흐흐흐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느라고 특히 이제 온라인 강의에서는 집중력을 이렇게 유지하기 힘들어서 제가 즐겁게 해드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재밌어서 하고 있어요. <laughs> 처음에는 그냥 강의만 잘 하려고 <laughs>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그냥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혹시 이러다가 오버하는 거 아닌가, 학교 명예에 어, 손실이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은 좀 됩니다. 어, 그렇지만 재밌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항상, 그래도 항상 자중하고 음, 학교 명예에 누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어, 선을, 선을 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생충의 유명한 명대사, 선을 넘지 않는 유튜버가 되도록. 어, 그리고 아크크크 알찬 수업 강의에 이어서 짤까지 올려주시다니 짱이에요. 사실 뭐 유튜브에 올린 그 공식적인 강의는 이제 엘엠에스에서 진행되니까 이제 유튜브는 이제 어 좀 약간 프리하게 재밌게 어 운영하려고 이제 짱을 짤을 올렸는데 어 제 강의 영상은 아무도 안 보고 <laughs> 짤만 열심히 보고 지금 짤, 짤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강의 영상도 좀 봐주면 좋은데 무리겠죠. 전공자 아니면 그 강의 영상은 우리 수강생 분들은 꼭 강의 영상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좀 해서 확실하게 이해하시고요. 그 더 알찬 수업 강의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 알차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짤 영상까지 크크크 교수님의 열정에 맞춰서 열심히 수업 듣겠습니다. 음, 이런 긍정적인 효과도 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누가 이렇게 올렸어요. 썸네일의 자막까지 다음 짤 제목은 뭘까 궁금해하는 재미가 쏠쏠했었는데 이제 마지막 짤방이라니 아쉬워요. 교수님이 덕분에 강의, 교수님 덕분에 강의의 재미를 느끼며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흐흐, 감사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효과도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재미가 있어야 공부를 열심히 하죠. 재미없는 공부를 열심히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래, 원래는 이제 제가 짤 만드는 게 영상을 길게 이렇게 강의를 하면 한 오십 분, 육십 분 이렇게 쭉 이어서 하다 보면 중간에 막 에러 생기고 뭐 또 이제 실수하고 이래가지고 다시 찍어야 되는데 합치는 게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아, 편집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뱀믹스라는 소프트웨어를 누가 알려주시길래 그걸 열심히 편집 공부하다 보니까 짤방을 만드는데 짤방이 데이터를 쳐가지고 이게 다 이제 편집 공부 어느 정도 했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만하려 그랬는데 우리 그 저 학생이 하나가 <laughs> 어, 아쉽다 그래가지고 몇 개 더 만들었는데 만들면 만들수록 저희 숨어있던 편집 능력이 아니구나, 이거 오바, 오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일단은 그 이제 이 수업 듣는 학생들, 학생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 거는 이제 그 강의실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잘 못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에 답변을 누가 올려주셨던데, 아, 질문을 올려주셨던데, 어, 자료구조 수업 안 들었는데, 어, 알고리즘 학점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걱정하던데, 그 이제 아마도 이제 자료구조 그거 이 주차 강의가, 아, 알고리즘, 알고리즘 이 주차 강의가, 음, 네, 자료구조에서 다 배웠죠. 자료구조에서 이렇게, 이렇게 배웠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학생들이 더 겁을 먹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음, 그, 이제, 이, 이 주차 본, 본강의니까 이제 좀 리뷰도 할 겸 이렇게 전반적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알고리즘은, 어, 여러분들 이 학년 일 학기 듣기는 워낙 어려운 겁니다.
그 심화 컴퓨터 공학 전공은 삼 학년 일 학기에 있잖아요. 다른 학교도 이제 삼 학년 일 학기나 이 학년 일 학기에 있는 과목인데, 우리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의 커리큘럼상 이 학년 일 학기에 듣도록 되어 있어서 어, 그냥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소화하기 굉장히 어려운 과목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못할 과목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흥미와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또 굉장히 재밌는 과목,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재밌는 과목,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과목. 그래서 이제 어, 이 수업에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못할 거는 진짜 없습니다. 뭐, 저거, 다시 자료구조 듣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다시 되돌아갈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또 다시 또 고등학교 와서 수학을 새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우리말부터 다시 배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멀리 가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수업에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그리고 이제 요 과목을 학점을 잘 받을 수 있느냐, 그걸 고민하지 마세요. 요 과목 하나를 어, C, C, C 마이너 받아도 괜찮아요. 열심히만 하면. 왜? 요 과목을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그 다음부터 술술술 풀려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학점 잘 못 받을 것 같다 해가지고, 아, 이번 학기에는 망했어, 다음 재이수해야지라고 이렇게 어, 포기를 해버리면 그 다음 과목이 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 과목 자체를 학점을 잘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려우니까 이제 그 좀 여러분들이 중간에 아, 뭐, 재수해야 되겠다 라고 이제 드랍을 해버리면 그럴 수도 있는데, 음, 어차피 필수 과목이고 뭐 재수해가지고 그 이제 더 잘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리고 워낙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내만 모르는 게 아니고 다 모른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그렇게 공부하시면은 음, 될 겁니다. 지금 이해 안 되면 한 번 봐도 이해 안 되면 두 번 봐도 이해하고, 두 번 봐도 이해 안 되면 세 번 보면 되는 거지 뭐. 한 번 듣고 나서 오, 너무 어렵다 이렇게 어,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이 what is to be done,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거는 이제 과목 얘기가 아니고 유튜브 채널, 그러니까 주니온 티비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거를 이제 제가 고민을 좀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음, 방금 이제 뭐 이런 그 수업 시간에 할 수 없었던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수업 시간에 그 이제 주고받을 수 없는 질, 질의응답, 그러니까 왜 과목, 그 과목에 관련이 없는 질의응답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 수업 듣는 과목이 어, 한정된 것이 아니라 어, 뭐 다른 과 학생도 좋고요. 우리 과 저 중에서 이 수업 안 듣는 학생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학교 학생도 있고, 외국인 학생도, 외국에 있는 학생들도 괜찮습니다. 뭐 어떤 질문이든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건 답변을 드리고, 어, 또 제 생각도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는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려고 하고요. 음, 조금 더 이제 나아가면 이제 TMILab을 만들려고, 주, 주니온TV TMILab, Too Much Information Lab, 아무거나 연구소. 제가 이제 아무거나 연구소 소장이 돼가지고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들, 우리가 컴퓨터 사이언스 하는 사람들만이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같이 한번 어, 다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궁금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유튜브, 요, 요즘 알수없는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이 영상으로 인도했어, 이런 이제 유행어가 있잖아요. 어. 근데 알 수 없는 유튜브 알고리즘 아니, 아, 아니거든요. 유튜브 알고리즘은 기본적으로 이제 추천 알고리즘, recommendation 알고리즘인데, 이 recommendation 알고리즘은 user based가 있고, 그 다음에 content based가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결국에 그 핵심으로 내려가면 kNN이라는 알고리즘, K Nearest Neighbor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 K Nearest Neighbor 알고리즘을 한번 이 채널을 통해서 다뤄본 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구글 검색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리고 거기의 핵심은 PageRank 알고리즘. 어떤 그 키워드를 담고 있는 어떤 페이지가 가장 중요하냐, 그래서 제일 상단에 노출시켜야 되는 페이지가 무엇이냐, 이것 때문에 구글이 전 세계적인 기업이 된 거거든요. PageRank 알고리즘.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제가 관심이 좀 많은 게 양자 알고리즘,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가 어, 풀 수 있는 알고리즘. 지금 양자 컴퓨터가 작년 시, 이천십 년 시월, 시월에 어, 양자 우위를 달성했다고 구글이 논문을 발표해가지고 한번 떠들썩한 적이 있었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양자 알고리즘이 그러면은 음, 뭐냐, 왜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컴퓨터보다 더 빠르냐, 이런 이제 어, 우리 정규 학교 수업 과정에서 다룰 수 없는 내용들은 음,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가 또 음, 이제 설명드리고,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루는 것만큼 진지하게 깊이 있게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그냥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정도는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컴퓨터 사이언스에 어, 그리고 기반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유튜브 채널에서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게 좀 이렇게 활성화되면 우리 과 학생들이 이제 그런 거를 컴퓨터 알고, 컴퓨터 사이언스, 컴퓨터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같이 공부하는 이제 그런 온라인 유튜브 채널이 되지 않을까, 지식 그 나눔 채널이 되지 않을까라는 소박한, 아, 소박하지 않고 원대한 포부를 음, 가지고 <laughs> 근데 그렇게 되겠어요. 안, 안 돼, 안 돼, 안 되겠지만 뭐 하다가 음, 되면 좋고 안 되면 뭐 접으면 되고. <laughs> 어쨌든 이렇게 구독을 백팔십 분이나 해주셔가지고 처음에 이제 그 막 이렇게 영상 만들고 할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아, 갑자기 너무 힘이 나고 재밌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그 우리 어, 주니온 티비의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 같이 어, 공부하고 같이 어, 소통하면서 어, 재밌는 거 아무거나 연구소 만들어서 TMILab 연구소장으로서 아무거나 연구하는 그런 이제 주니온TV TMILab 연구소장이 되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주말이, 아니, 지금 주말인데, 음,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텐데, 어, 이런 또, 어, 영상을 <laughs> 올리게 됐네요. 어쨌든, 이제 마무리는 다시 똑바로 좀 한번 더 하겠습니다. 구독, 주니온TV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